끝이 없는 장마의 시작.
우리가 꼭 알아야 할 이번 주 가장 핫한 한반도 이슈들을 전해드립니다.
세상 가장 친절하게, 친근하게, 친숙하게 세상 어디에도 없는 친절한 한반도 시사톡, 친톡 시간입니다.
네, 먼저 저희 친톡의 가장 큰 자랑이죠. 한반도 시사를 매우 쉽고 유쾌하게 만들어주는 친절 내식남 분들 소개시켜드려야 되겠죠.
네, 맞습니다. 먼저 올해로 무려 이십팔 년 차 북한 전문 취재 기자시죠. 자타공인 북한통 이영종 박사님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와.
친절하지 않은 정보는 불 꺼진 등대다.
아하.
이런 정신으로 오늘 임하겠습니다.
아. 와. 또 한 분은 한반도 정세에 대한 폭넓은 지식과 유쾌한 입담까지 두루두루 다 갖춘 이 남자는 욕심쟁이 정대진 교수님 소개시켜드립니다.
요.
더위도 큰 비도 다 친절로 정면 돌파.
어, 정면 돌파.
정대진입니다.
아하. 정면 돌파할 멤버 또 한 번 있는 것 같아요.
네.
절대 빼놓을 수 없는 멤버.
음.
암요.
혹시나 조금이라도 어렵거나 친절하지 않은 내용이 나왔다. 그러면 정면 돌파! 이렇게 등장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유,
음, 음,
음. 아, 이 정도는 돼야
음.
예.
정면 돌파다 할 수 있는 거죠.
음, 음.
친톡, 친톡, 친톡.
아, 갑자기 여름에서 겨울 온 줄 알았어요.
아유, 진짜.
<laughs>
에어컨 바람 같아. 에어컨 바람처럼 시원하게 그냥 쨍쨍 나오는데
아,
아.
냉방병도 안 걸리고 그냥 계속 잘 나오네요.
아, 그렇구나.
<laughs> 네, 오늘도 우리 두 전문가님들과 엠씨들 친절 가슴에 팍팍 새기고 본격적으로 친톡 시작해볼까요?
네, 맞습니다. 이번 주 친톡 주제는요. 영상부터 보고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플레이.
폭우로 강하천들의 물이 불어나 제방이 터지면서 천백칠십여 세대의 살림집이 파괴 및 침수되고 오천여 명의 주민들이 긴급 소개됐으며.
지금 현재 북한이 저런 건가요? 네, 세상에 지붕이 다 잠겨 있네요.
완전히 농경지도 지금 진흙벌로 다 덮여서 수확이 어려울 것 같고요.
아, 다리가, 네.
다리도 막 끊어졌네요.
예, 저거 심각하게 손상을 입.
네.
저 낮에 찍어서 그렇죠. 밤에 물이 닥친다고 생각해 보세요.
예.
자고 있는데
음,
끔찍하죠.
끔찍한 일입니다, 진짜.
네,
네, 이게 최근 북한의 수해 상황을 보여주는 영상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 친톡에서는 올해 여름 정말 이례적인 폭염 직후에 시작된 장마까지 북한의 수해 상황과 또 매년 반복되고 있는 북한의 장마 피해의 원인들을 알아보려고 합니다.
네.
네, 그렇지 않아도 코로나로 장기화된 경제난 때문에 식량 부족 현상까지 심각한 북한에 그야말로 엎친 데
음.
네.
덮친 격으로 이 정도면 정말 북한 주민들 카오스, 패닉, 멘붕 상태겠어요.
지금 함경남도에 집중호우가 내린 게 지난 일 일 저녁 여섯 시부터
아,
음.
그 다음 날 일곱 시, 그러니까 한 어, 이십사 시간, 이십오 시간 그동안에 무려 백십삼 밀리미터가 내렸어요.
어.
비가.
아.
함흥, 신흥, 낙원, 영광군 이런 데서는 최대 삼백 밀리미터까지
아.
아이고.
예, 천백칠십 세대 살림집이 파괴됐다.
아.
그리고 오천 명 정도가 이재민이 이제 피난을 해야 될 정도로 이렇게 심각한 것으로 지금 조선중앙티비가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어.
근데 그런 수해 상황이 지금 복구가 전혀 안 된 상태에서 바로 며칠 전에 또 북한에 굉장히 큰 비가 내렸다면서요?
그렇죠. 이게 엎친 데 덮친 격이
음.
네.
돼버렸습니다. 이제 지금 뭐 수해 복구 또 한창 하고 있는데 엊그제요?
음.
십일 일 날 시간당 오십 밀리미터.
아!
이제 시간당 오십 밀리미터면 우리나라에서도 우리나라 기상청도 삼십 밀리미터 넘으면은 사실 이게 앞이 잘 안 보이고 활동하기
음. 음, 음.
네.
힘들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거를 뛰어넘는 시간당 오십 밀리미터의 이 물폭탄이 지금 막
음.
음.
쏟아진 거예요. 그렇게 얘기를 하다 보니까 기상 수문국 북한에서 얘기한 거에 따르면 이게 한 세 시간 이상 이게 연, 연속으로 내리다 보니까 오십 밀리미터씩 세 시간 이상 와도 근데 백오십 밀리미터가 하루에 그냥 물폭탄이 터진 거잖아요.
아하. <gasps> 그러네요.
지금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지금 굉장히 큰 고생을 하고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어.
네, 생각해보면 벌써 몇 해째 이렇게 장마철마다 북한이 뭐 크고 작은 수해 소식이 들리고 있는 것 같은데 인명피해도 컸고 장마철 수해 어느 정도 수준이었나요?
어, 작년 같은 경우에는 삼백구십 평방킬로미터의 농경지가 침수된 거.
네.
그런데 한 스물여섯 명 정도의 사망 실종자가 나왔고요.
오.
그다음에 만 육천 세대가 피해를 입었다. 이렇게 작년에 보도가 아주 자세하게 나왔었죠. 그리고 이천십육 년이 사실 많이 컸죠. 그때 가옥이 삼만 채, 그리고 백사십 명의 사상자가 났어요.
오. <gasps>
네, 그리고
세상에.
그렇군요.
제 기억으로는 이천육 년, 이천칠 년 그때도 아주 심각했었는데 이때는 이제 김정일 국방위원장 시기인데 천이백 명 사망 실종자가 났어요.
음.
이때
아이고.
아.
좀 특히 두만강 유역의 밤에 이제 뭐 뚝이 터지고 이렇게 돼가지고 사망 실종자가 많았고요.
네.
그 당시에 이제 안타까웠던 거는 중국 쪽은 사실 피해가 거의 없었어요.
어,
아.
중국은 이제 제방이라든가 또 사전에 이제 경보를 해가지고 피하고 이런 게 있었는데 아무래도 북한 쪽이 그게 좀 취약하다 보니까 천이백 명이라는 어마어마한
그랬나요? 음.
아이고, 세상에.
사상자가 발생을 했죠. 네.
네, 장마철을 대비하는 북한에서는 또 사상전이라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여름 장마철마다 북한에서 관영 매체라든지 뭐 아니면 신문을 통해서 이런 캠페인을 굉장히 많이 벌이고 있다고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매년 북한의 장마철 피해 상황은 계속 반복이 좀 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요. 북한이 우리나라보다 비가 훨씬 더 많이 오기라도 하는 거예요, 교수님?
아니 뭐 꼭 그렇진 않죠. 한반도가 이렇게 작은데 거기에 뭐 장마전선이 뭐 남북을 갈라서 뭐 따로 내리고 그러진 않는데,
음.
네.
근데 올해 유독 이제 함경도 평안도 쪽으로 해서 장마전선이 보면은 이게 남하하지 않고 북쪽에서 지금 자꾸 왔다 갔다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음.
그러니까 우리는 지난 칠월 초에 남부 지역에 좀
그랬군요.
음.
큰 비가 왔었죠. 근데 북한은 지금 팔월 달에 함경도 평안도 쪽을 중심으로 지금 집중호우가 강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그렇군요.
음.
뭐 교수님께서 말씀을 해주셨지만 뭐 일부 지역에 집중이 되긴 하더라도 사실 연간 강수량만 비교를 하자면 우리나라와 그렇게 큰 차이는 없는데 유독 북한의 피해 상황이 심각한 이유가 뭔지 저희가 몇 가지 정리를 해봤는데요. 모니터로 먼저 확인해 보시죠. 보여주세요. 오! 세 가지.
아, 네.
북한 장마철 피해가 큰 이유 저희가 이렇게 세 가지를 꼽아봤는데 첫 번째 이유는 뭔지 공개해 주시죠.
음. 아, 네, 그렇죠.
어.
일기예보.
네.
오.
일기예보. 사실 우리나라도 기상청이 조금만 틀려도 <laughs> 많은 국민 여러분들이 좀 화가 나거든요. 아니, 비 많이 온다며!
네, 예.
덥다며! 뭐 이렇게 우리나라가 최고의 기술력을 가졌는데도 간혹 이렇게 실수가 나오는데 북한의 일기예보 어떤 문제가 있습니까?
음.
일단 관측의 정밀성이 아, 다른 나라들에 비해서 조금 떨어질 수 있다.
음.
음,
음.
특히 이제 관측 장비 같은 것들이 이제 과학적으로 하려면 계속 전기가 계속 돌아가야 되는데 전기 사정이 그렇게 여의치는 않을 거예요.
그렇죠.
평양에서도 전기가 들어왔다 끊겼다 막 이제 그런다고 하는데 그것들 이제 원래 슈퍼컴퓨터 돌리고 막 계속 시뮬레이션 하고 막 해야 되는데 그게 깜빡깜빡 한번 해보세요.
네.
그게 과학적으로 정확하게 예측이 될까 좀 상식적으로 조금 의심이
음.
어려움이 있겠죠.
좀 드는 게 있죠.
북한 군인들이 평양의 조선중앙방송이나 이런 데서 하는 북한 일기예보를 듣는 게 아니라 우리 대북방송이나 <clears throat> 이런 걸 통해서 듣고 오히려 야, 이게 더 정확하구나.
어허.
음.
귀순한 병사들 얘기 보면 아니 북한 일기예보는 비가 안 온다 그랬는데 갑자기 막 쏟아지고 이러는데 남쪽 방송은 몇 시부터 이 지역에 어떻게 내린다고 지역별로 이렇게 얘기해 주니까 너무 정확하더라.
음. 네.
그런 정확성, 그런 것들을 이제 북한이 아직 안타깝게도 갖추지 못했습니다.
그런.
그렇군요. 농사를 짓거나 바다에서 일하시는 분들은 일기예보가 정말 중요할 텐데 진짜 큰 문제일 수 있겠어요.
음. 그럼요, 그럼요. 자, 그렇다면 두 번째 이유는 뭘지 공개해 주세요. 어,
음.
음.
산림 황폐화. 아, 맞습니다. 이 북한의 산림 황폐화 문제는 뭐 비단 어제 오늘의 일은 아닌 것 같은데, 박사님, 북한의 산림 황폐화 문제, 또 매년 반복되는 수해, 직접적인 연관이 좀 있을까요?
그렇죠. 이게 뭐 가장 직접적으로 북한의 홍수를 야기하는 원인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음.
북한 면적의 한 칠십삼 퍼센트인 팔백구십구만 헥타르가 산림인데
네.
음.
그중에서 삼십이 퍼센트 황폐화돼 있어요.
아.
완전히 민둥산이에요. 그러니까 어, 북한 지역에 가면 산에 나무가 하나도 없는 지역이 너무 많은 거예요.
음.
산림 황폐화가 되다 보니까 그냥 비가 오면은 산이 물을 머금질 않고 그냥 다 쓸어내리는 거고, 특히 이제 토사나 이런 것들이 흘러내려 가지고 큰 동네 지나가는 하천이 우리 집 사람들 사는 면적보다 더 높아지는 거예요. 점점 쌓이고 물이 제대로 흐르지 못하고 이러다가 뚝이 터져버리면
아이고. 음.
아.
꼼짝없이 침수가 되는 거죠.
네, 저희가 북한의 유독 이 장마철 피해가 심한 이유에 대해서 살펴보고 있는데 그렇다면 마지막 이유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띄워주시죠. 어, 수해
음.
아, 음,
복구 시스템의 부재다. 뭐 이것도 현재 북한의 경제난과 연결이 좀 돼 있을 것 같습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문제가 있을까요?
수해가 나면은 우리는 흔히 이제 볼 수 있는 장면들이 있잖아요. 이게 엄청난 양의 많은 중장비가 가서
음,
네.
빠르게 이제 복구를 하고 뭐 굴, 뭐 불도저나 굴삭기 같은 것들이 많이 투입이 되고, 근데 북한에서는 그 중장비가 지금 충분치 않은 거죠.
음,
공장 가동률도 이십오 퍼센트밖에 안 되는데 어디 수해 복구 현장에다 돌릴 이런 중장비나 뭐 기계들이 좀 있겠습니까?
음.
네.
그런 상황에서 그냥 사람들이 가서 삽으로 곡괭이로 오직 이제 그걸로 좀 하는 거죠. 그러니까 복구도 좀 느릴 수밖에 없고 또 복구하는 와중에 또 비가 또 내리면 또 쓸려 내려가고 하는 거가 자꾸 반복되고 있는 것이죠.
아이고. 음.
악순환이.
이 뭐 현재 북한이 올해 장마철 수해로 가장 우려되는 게 또 식량난일 텐데요. 이 어떤 기사를 보니까요.
음.
북한 당국이 군량미를 판매를 해서 북한 주민들이 불만이 더 커졌다.
헉, 군량미?
이런 얘기가 있던데 이게 무슨 얘기인가요?
예, 지난 구 일자 이제 일본 아사히 신문이 보도를 한 내용입니다.
네.
북한이 식량난이 좀 심각해지고 지금 외부에서도 조달이 안 되고 이러니까 군량미, 어, 국무위원장 비축분, 그러니까
네. 음.
아.
최고 지도자가 이렇게 예비용으로 좀 가지고 있는 식량 이런 걸 좀 풀어라 이렇게 된 건데 어, 사백만 톤, 양이 좀 많죠?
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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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렇죠?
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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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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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니, 지금 한참 얘기를 하고 있는데, 네.
저 진짜 푹 빠져서 듣고 있었거든요. 양이 좀 많죠?
네.
친척! 친척! 뭐 이거 양이 없다는 얘기예요. 뭐예요?
아니, 저는 뭐 아사히 신문의 보도를 전했을 뿐인데,
뭐예요? 네.
아, 아, 아사히 신문을 싫어하는 거 아닐까요?
네.
친톡이? 애국자라서?
맥주도?
아사히 신문, 어, 싫어할 것 같은데?
맥주도?
맥주 신문 다 상관없이 싫어할 것 같은데요?
아, 맥주랑 신문?
존재를 잊고 있었는데 갑자기 훅 나오네.
그러니까요. 뭐가 문제입니까?
시청자 대변인 노친톡입니다. 북한 주민들이 장마철 수해로 고통을 받는다는 건 마음이 아프긴 하지만 솔직히 요즘 같은 시국에 북한의 장마철 피해가 우리와 뭐 큰 상관이 있나 싶어요.
응?
매정한 말이긴 하지만
음?
응?
매정한 말이긴 하지만 사실이지 않나요?
와, 노친톡 진짜 매정하네.
오.
노친토 실망이에요.
저렇게 인정머리가 없어서.
실망이에요.
오.
그러게나 말이에요.
제가 노친톡에게 한마디 하자면은 아직 많이 인간이 돼야 되겠다.
네. 아, 아,
아직 에이아이
멀었다 이 말.
그러네요. 에이아이.
지식이 아니라 우리가 정보에 친절을 담으려고 노력하듯이 지식에 따뜻한 감성을 담아야 되는데 아직 인간미가 좀 부족한 것 같습니다.
아, 인간이 아니죠. 네. 그러니까. 맞습니다. 그 말씀이 맞네요.
저 친구도 쑥과 마늘을 먹으면 좀 사람이 될 수
네.
음.
있을까요?
<laughs> 아니, 근데 박사님, 노친톡 말에 동의하시나요?
아,
아니, 저는 뭐 동의를 하지를 않죠. 사실은 정책을 담당하시는 분들의 입장에서는 대북 지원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이제 다른 정책과 여러 가지 좀 민감한 부분이 있으니까 고려해야 될 요소가 있지만 일반적으로 특히 일개 민중에 불과한 노친톡 입장에서는 좀 따뜻한 동포애.
음. 음. 음.
보나마나 한국 국적 아닙니까? 노친톡도.
음.
그러겠죠?
네.
음.
어, 그런 의미에서 보면은 어, 지금 재난 관련해서 뭐 긴급 구호, 식량 지원 이런 부분들 관련해서는 남는 것만 주는 게 지원이고 협력이 아니잖아요.
<laughs> 네.
조금 모자라도 이제 나눠 쓸 수 있고 이런 게 좀 필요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뭐 북한에서 그 홍수가 나고 이러면 그게 우리 쪽으로도 또 제대로 그 댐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관리가 안 되고 이러면 우리 쪽에도 피해가 있고 실제로 이제 북한이 댐 무단 방류라든가 이런 걸로 해서 우리가 인명 피해를 입은 이런 사례도 있잖아요.
음, 네.
그리고 뭐 산림 병충해라든가 이런 것들 또 뭐 구제역이라든가 아프리카 돼지열병 이런 것들이 조류독감 같은 것도 번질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 자연재해 이런 부분과 관련해서는 조금 동포애적인 입장에서 접근할 필요가 있겠다.
음. 생각해보니까 오늘 노친톡 덕분에 그래도 한 번 더 깊게 생각해보는 계기가 됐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한 번만 더 생각을 해보면 지금처럼 한반도가 반으로 갈라져 있는 한 북한에서 일어나는 자연재해나 뭐 사건, 사고들이 우리의 생활과도 사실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무엇보다도 우리의 안전과 행복을 위해서 우리 스스로가 조금 더 남북 문제에 대한 관심을 가지면 좋지 않을까 생각해봅니다.